네, 안녕하세요. 대구지점 매니저 제갈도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그랜드 세이코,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입니다. 세이코 하면 이제 전부 좀 저렴한 시계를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어, 그랜드 세이코는 세이코의 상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뭐 도요타 렉서스, 뭐 폭스바겐에는 이제 아우디가 있, 있듯이, 특징으로는 좀 세이코 같은 경우는 좀 뭐 다이버도 있고 저가 라인들 보면 진짜 특이한 것들 많은데, 그랜드 세이코 같은 경우는 되게 단순해요. 근데 그 안에 이제 뭐 디테일이나 핸즈 마감, 뭐 다이얼 마감 이런 거는 깊게 들어보면 정말 가격 대비 최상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이제 일반인들한테 어필하기는 너무 쉽지 않고요. 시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뭐 시덕들 분들한테는 좋은 점을 어필을 받고 있어서 이 차이가 좀 갭이 큰 것 같아요. 이제 카키필드 같은 경우는 원, 단순해도 그래도 이제 금액대가 싸니까 이제 접근이 쉽고, 피알엑스는 딱 봤을 때 되게 시계가 이뻐요. 크리스토퍼 와드 것도 이제 트웰브즈라고 그게 한 백이십, 백오십 정도 하거든요. 이제 그거랑 비교해 봤을 때 이 돈 줄 바에 차라리 그런 걸 산다. 왜냐면 딱 눈에 띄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일반인들 눈에선 봤을 땐 그걸 사겠거든요. 저도 이제 그런 걸 많이 겪어봤고 돌고 돌다 보니까 시계의 본질은 가볍고 얇고 저항도 좋고 디테일적인 것까지 가미돼 있는 그런 게 베스트가 아니냐 해서 돌아온 게 그랜드 세이코였습니다. 그거에 부합한 게 그랜드 세이코였어요. 뭐 실사용했을 때 이제 쿼츠다 보니까 되게 관리도 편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굳이 구형을 고집해서 구한 이유가 이런 삼십팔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가 지금 신형에는 안 나와요. 일단 굉장히 얇습니다. 구 밀리미터 정도 되고 lug to lug이 되게 짧아요. 얘는 얇기도 얇거든요. 그리고 lug to lug이 굉장히 짧은, 짧고 tapered도 되게 얇게 떨어져서 정말 편한 느낌을 줘요. 어, 다이얼 같은 경우는 이제 흰색판, 흔히 보이는 흰색판은 아니에요. 매끈한 흰색판은 아니고 약간 벌집 모양으로 그런 디테일을 좀 살린 부분도 있고요. 양각 인덱스라든지 그리고 세이코 로고 인덱스들이라든지 굉장히 디테일을 하나하나 잘 살려져 있어요. 특이점은 지금 현행 나오는 라인업이랑 그 로고 배치가 달라요. 현행 나오는 로고는 이제 열두 시 상단에 그랜드 세이코라고 적혀져 있는데, 얘는 세이코 따로 밑에 그래도 그랜드 세이코 지에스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 되게 그런 게 감흥이 없거든요, 사실. 그랜드 세이코는 항상 접사로 봤을 때 약간 그런 마감을 좀 느낄 수 있는데 정말 잘 연마된 그런 마감이에요.
얘도 엔트리 모델이고, 엔트리들을 봤을 때는 마감으로 딱 따졌을 때는 이제 동 가격대는 아예 비교가 불가능하고요. 롤렉스랑 비빌만 하다고 생각은 해요. 그런 양각 인덱스 처리라든지 그런. 근데 좀 공통적인 게 야광이 다 약해요. 야광이 다 약하고 bracelet 이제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엔트리 모델은 되게 가공을 좀 덜 신경을 쓰는지 좀 거친 거친 면이 있는데, 저는 이제 실착용했을 때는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제가 뭐 폴리싱을 한번 돌려서 그런지는 몰라도 얘는 아무래도 이제 구형 이천 년 출시 모델이거든요. 이제 무브가 팔 제이로 시작하는 모델이에요. 현행들은 지금 구 에프로 모두 지금 바뀌어져 있는데, 그래도 구형 모델이다 보니까 무브 마감적인 부분도 뭐 당연히 지금 다 solid back이라 지금 안 보이겠지만 마감적인 부분이 되게 크고요. 날짜 변경도 얘는 점핑 아워로 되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퀵 체인지가 있죠. 그리고 내부 뭐 보호하는 그런 쉴드도 없고 오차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레귤레이터도 없어요. 구 에프 같은 경우는 이제 자가 수정 이런 것도 있지만 팔 제이는 좀 다른 스펙적인 부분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찾아봤을 때 뭐 오차율이라든지 뭐 진동 주기 그리고 뭐 전지까지 다 똑같아서 그런 살짝 디테일한 차이가 조금 있다고 보여집니다. 사실 실사용할 때는 뒷백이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의미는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그 부분이 찝찝하시면 이제 현행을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런 디자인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구매하게 된 거고요. 같은 가격의 론진이라든지 이런 거는 아예 비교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디테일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그냥 사백, 오백만 원짜리는 똑같은 그런 브랜드들한테는 아예 비교 불가입니다. 구형 모든 모델들을 봐도 뭐 다른 이제 세이코들을 봐도 이 가격대에 이런 디자인 뽑는 건 없어요. 얘밖에 없어요. 선택지가 이 가격대는 아예 없습니다. 이 디자인, 이런 마감 못 구합니다. 저는 단언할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그새 그 엔트리 라인 다 공통점인데 글라스 추가가 조금 아쉬워요. 이런 반짝이는 인덱스를 담기에는 조금 글라스가 좀 많이 모자라지 않나. 그리고 러그가 좀 줄질하기 정말 안 좋습니다. 뭐 엔트리들이 다 십구로 알고 있어요, 전. 근데 사실 줄질이 막 그렇게 잘 받는 시계는 아니라서 막 다행이라 생각은 하는데 조금 아쉽죠. 뭐 가죽줄도 바꿀 수도 있고 러버도 바꿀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선택지가 좀 많이 적은 건 조금 아쉽습니다. 그거 빼고는 진짜 밸런스 있게 잘 뽑았어요. 쿼츠 무브 자체는 사실 쿼츠 무브도 뭐 오버홀이 필요하지만 이런 빈티지, 이제 네오 빈티지라고 하죠. 이천 년대 모델들을 이제 네오 빈티지 모델들을 관리한 게 너무 많습니다. 관리가 안 된 게 그냥 뭐 안쪽에 기스라든지 이제 너무 막 차는 거죠. 그냥 내부 기스가 있는 데가 있어요. 그냥 뜯어봤다가. 그 당시에는 이제 수리점, 뭐 한국 수리점도 그렇지만 관리하는 법을 안 알려주니까 이게 그렇게 다들 방치를 해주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한 십, 십 년 말 그쯤 때는 이제 뭐 유튜브나 이런 게 발전하면서 이제 시계를 어떻게 관리해야 된다 이런 게 팽배해졌잖아요, 되게. 그, 제 생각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잡지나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어, 뭐 시계를 어떻게 관리해야 된다 다 각각 다 말이 달랐었거든요. 물론 저도 이제 다시 공부를 하면서 얻은 부분도 있고요. 그 당시에 이제 얻었던 지식이 좀 다르니까 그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관리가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고, 대부분 한, 저도 한 칠십 퍼센트는 안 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옛날 모델들 사면서 느낀 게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수리비 정말 다 폭탄 맞고 저는 다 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몇백 개를 뒤져봐도 얘만한 건 없어요. 대신에 이제 제가 아까 네오 빈티지가 이제 관리가 안 됐다고 했잖아요. 수리비가 얘보다 그 구매가보다 두세 배가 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뽑기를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풀세트가 거의 대부분 아니에요. 이건 자기가 이제 끝까지 가지고 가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그 부분만 좀 참고하셔서 만약에 뭐 이, 이 라인이 되게 마음에 든다 하셨을 때, 서칭하셨을 때 꼭 디테일 샷 보시고 직구를 추천드립니다.